Careful. Stand back.
빼랬어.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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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뭐야, 뭐야. 아, 놀래라. 아, 깜짝이야. 와. 와. 와.
What the fuck?
어, 저기 있다. 어우, 씨. 쇠지레, 쇠지레 안 돼? 그렇지. 쇠지레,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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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지레. 잘한다. 잘한다. 야, 잘한다. 어디 갔어? 죽어, 죽어. <laughs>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자, 한 방, 한 방. 아, 한 방 놓쳤다. 자, 잘한다. 어, 안 돼, 안 돼. 야, 한 방, 한 방. 잘한다. 잘한다. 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자, 그렇지. 자, 같이 때려, 같이. 오, 그렇지. 자, 네, 자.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 와. <laughs> 와, 이 괴물을 쇠지레로. 야, 역시 힘을 합쳐야 돼. 우리는 힘을 합쳐야 돼.
There's a hole here.
어, 그러게? 잠깐. 그렇다면 얘 말이 나왔다는 건 역시 들어갈 수 있다는. 잠깐. 저 좀비 있잖아. 잠깐. 뭐야? 들고? 아, 벽돌! 와! <laughs> 아니, 이 꼬마애가 벽돌로. 여기가 어디지? 뭐야? 아, 정말.
The monster!
오, 방금 봤어요? <laughs> 돌, 벽돌. 뭐야? <laughs> 벽돌 방금 봤어요? <laughs> 와, 이거 느낌이, 이거. 어, 아니네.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자, 일단 내려가고. 아이치, 아이치, 아이치. 야, 방금 그 베리, 남자 주인공 베리 손동작 봤어요? 애가 넘어질까봐 손으로 받쳐주려고 하잖아. 게임 진짜 섬세하게 잘 만들었다. 옛날 게임인데 이 정도면 정말 잘 만들었어.
There's something out there.
오케이. 샷건 탄이 많아졌어요, 이제. 오, 깜짝이야, 씨. 아, 놀래라. 아, 놀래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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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래네. 어이구. 아, 정말. 오케이. 획득했어요, 연료까지.
That's everything.
다 모았어요.
Neil!
뭐야, 뭐야.
Come on!
I promise I'll catch up. Just get to that tower.
야, 그냥 올라와. 아, 왜 또 영웅 행세를 해?
If you can!
야, 너 괜찮아? 절로 간다. 아니, 그냥 올라와서 같이 가면 되지. 아이고, 참, 정말. 여러분들, 혹시나 우리가 이럴 리는 없지만, 이런 상황에 처해지면요, 함께 행동합시다. 함께. <laughs> 다 같이 살아야지. 아니, 저거는 바보 같은 짓이야. 자, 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이걸 눌러야 돼. 뭐야? 어? 눌렀는데? 아, 누르고 기다려야 돼. 와, 현실성 진짜. 아, 현실성 진짜. <laughs> 오, 깜짝이야. 와, 뭐야. 아, 노래. 어우, 씨. 그렇지. 됐나? 뭐, 살았어? 아니야. 바뀌면 안 되지. 아, 깜짝이야. 아, 일단 저거를 인살로 잡아야 돼요. 기습으로 잡아야 돼, 기습. 자, 천천히 할 수 있어. 침착하게. 자, 잡아! 그렇지! 잡아! 그렇지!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어디 있었어? 아니, 아니! 너 어디 있었어? 아니, 한 마리 아니었어?
아, 뭐야? 어디 있었던 거야? 아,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이래 많아? 잠깐만. 아, 시야 가려졌어. 어딨어? 나 어딨어? 아니, 어디서 뭘 던진 거야? 자, 일로 와봐.
Wait. Well, that's one hell of a parking job.
저걸 밀어? 와. 아니, 근데 왜 민 거야? 아니, 근데 왜 민 거지? 왜 밀었어? 딱히 밀 이유가 없지 않나요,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굳이 힘써서 이 헬리콥터를 밀 이유가 있었나? <laughs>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왜 밀었지? 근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렇다면 자, 여기에 간을 넣어야 되겠죠?
Okay, this should do it.
와, 뭐야? 야, 이것들.
Got you!
아니,
And we all had a blast. Come on.
방금 약을 먹었는데, 야, 굳이 저렇게 터뜨릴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아니, 솔직히 내가 약을 안 먹었으면 여기에서 game over 될 뻔했어. <laughs> 와. 자, 일단 들어가고. 잠깐, 잠깐. 아, 뭐야? 어디로, 일로 오겠지, 당연히. 뭐야? 뭐야, 어디, 야, 뭐야? 아니, 이렇게 올라오는 게 어딨어? 와, 이것들 봐라. 와, 통수 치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아니, 어떻게 일로 올라온 거야? 아니, 분명히 계단이니까 절로 올 줄 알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뒤로 와서 공격해버리네. 아니, 얘네들 지능이 있어, 지능이. 와, 이거 진짜 통수다, 통수. 와.
Neil! Where did we go wrong?
Not too late.
Claire!
Oh my God! You're not supposed to be in here! How could you?
Yes, I told you I could cut off!
Go call an ambulance!
날려버려!
I don't want to kill no fall! Moira, you did it.
아,
Claire.
올라가서. 잠깐. 와, 안 살아나네. 오, 다행이다. 그러면 A? 어이구, 와.
Can you open the sluice from that side?
Okay, hang on!
아니, 꼬마애가 저런 점프가 가능해? <laughs> 저 방금 저 툼레이더 하고 왔잖아. 라라를 보는 듯 했어요, 방금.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에이? 오, 아니, 올 수 있어. 오네? 와, <laughs> 나탈리아, 너 툼레이더 주인공 한번 노려봐라. 잘하네. 잠깐, 상자. 아, 뭔가 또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 무슨 이렇게 이 바람, 흙바람 불잖아요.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서부. <laughs> 서부극 같지 않아요? 서부극. 이런 다리에서 딱 총 딱 들고 이제 누가 먼저 총을 빨리 꺼내냐. 그런 다음에 싹 쏘는 거죠. <laughs> 서부극. 약점을 맞춰도 별다른 소용이 없어. 이거나 뭐라. 이거나. 뭔가, 오, 됐다. 오, 잡았다. 오, 여러분들. 잡았어요. 뭘.
Moira!
You did all this for me?
Yeah. Sorry it took half a year. Fucking technology.
<laughs> Fuck it right up the ass. <laughs> Here! Run to the ladder!
Oh, come on.
Oversee this, bitch.
Fuck yeah!
Moira, I'm so sorry. You were in trouble.
And you came back with a chopper and a sniper rifle, and that's fucking awesome, so shut up!
Let me take care of this.
Are you sure you don't need me, Barry? I mean, Dad.
I'll always need you. But for now, I have this.
I'll cover you from the chopper! God, just look at her.
Come at me, She-Wesker!
덤벼라, 스커.
Mary! Bring her closer! I'll try to pick her up!
I'm putting you and your goddamn family in the ground!
잠깐.
Roger that!
다시, 다시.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길이. 잠깐. 길 어딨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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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오케이. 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자, 다 밖으로 나오고 다시. 오케이. 야, 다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드럼통 알겠습니다. 의다다님. 팁 감사합니다. 드럼통 쏴볼게요. 드럼통을 쏘기가 지금 너무 힘들어. 자, 드럼통, 드럼통. 드럼통이야? 이거 다 먹어라! 아, 너무 빨리 쐈어. 아, 너무 빨리 쐈어. 아, 오, 왔어, 왔어. 오, 그래, 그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좋았어. 의다다님 좋았어. 의다다님 좋았어. 자, 우리가 지금 합심을 했습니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다 먹어라. 아, 너무 빨리 쐈나? 아, 너무 빨리 쐈어. 다시. 좋았어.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쏴, 쏴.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더, 더, 계속 쏴. 쏴, 쏴. 오케이. 아니, 여기서 탄창 가면 어떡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런, 아, 이런. 다시, 다시, 다시 갈게요. 다시, 다시. 자, 다시 갑니다. 자, 온다, 온다. 드럼통 있어. 앞에 드럼통 있어. 자, 간다. 오케이. 자, 오케이, 왔어. 한 번 더. 드럼통, 드럼통, 드럼통. 이거 남아, 이거, 아니, 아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launcher, launcher.
I got it!
자, 이제, 한 방에 보내보자. 이거 넘어가라.
Time to put an end to this!
그렇지.
Hold on, you two!
어디 갔어? 한 번 더.
Things are gonna get bumpy!
아, 또 탄창이야. 자, 이거 다 먹어라.
All right!
그렇지. 그렇지.
Look, Moira, I know I should have let you have your space.
It's okay. I gave you plenty of reasons to worry.
You held your own out there, Moira.
Of course she did. She's a fucking Burton. <laughs> Anyway, let's let these guys come in and clean up.
So, what are you gonna do now, Barry?
I'm gonna go back to being a father.
So, he's in China now?
However, at this time, we are unable to find any connections to the wide-scale terror attacks that occurred in Liangshan, China, as well as the tragedy that befell the city of Tall Oaks earlier this week.
All right. Yeah. Well, tell Piers to look after him.
Authorities are struggling to stem the panic that has taken hold of China. The UN anti-terrorism
Dad, would you get your ass in gear? Claire will be here any minute.
Late last night, one of the BSAA's commanders reported as saying, highly volatile and unpredictable,
Well, excuse me. Hey, Polly, you see my jacket over there?
Natalia, are you upstairs?
giving us
Come on down and get ready.
A cage went in search of a bird, but now the bird is gone. The bird has changed.